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국 속담 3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이 속담은 어릴 때 형성된 습관이나 성격이 평생 이어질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특히 유년기 경험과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죠. 실제로 어린 시절의 행동과 환경은 인격 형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그래서 아이들에게 좋은 습관을 길러주고 올바른 행동을 가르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반대로 나쁜 습관을 방치할 경우 시간이 지나도 고치기 어렵다는 점을 경고하는 말이기도 합니다. 이 속담은 개인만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가 함께 아이들의 올바른 성장을 도와야 한다는 교훈을 주기도 합니다. 결국 어릴 때의 작은 습관이 평생의 태도가 된다는 점 잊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. 따라서 부모와 교육자뿐만 아니라 주변 어른들의 역할이 중요합니다. 아이들은 어른들의 행동을 자연스럽게 따라하며 배웁니다. 우리가 무심코 보이는 모습과 사용하는 언어가 그들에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 항상 염두에 둬야 합니다. 또한 이 속담은 단순히 아이들만을 위한 말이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해당됩니다. 이미 형성된 습관이라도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 개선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. 결국 좋은 습관은 개인의 성장을 넘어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